네, 안녕하세요. 예, 투자의 정석 김정석 총괄팀장이고요. 아, 그동안 저희가 사실은 이제 방송이라든지 그런 것들 이제 지난달에 계속 하면서 어, 최근에 이제 방송을 못했던 이유가 본격적인 저희가 어, 체제 개편을 좀 단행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봤을 때는 체제 개편이 이제 단순하게 뭐 회사의 내부 구조를 바꾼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로 이런 그 유사 투자 자문, 아, 아, 정말 주식 정보 제공 회사에 대한 혁신을 어, 사실은 저희가 이제 하기 위해서 그동안 사실은 이제 뭐 많은 회사들, 불량 회사들까지도 대부분 이제 카톡방을 많이 운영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어, 회원들 입장에서는 어, 아무리 뭐 좋은 종목, 좋은 것들을 보여드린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정말로 모래 속에서 진주 찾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가지고 아예 혁신적으로 저희가 어, 카톡방을 어, 본질적으로 이제 종료를 시키고 어, 그리고 이제 다른 회사들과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어, 텔레그램 방으로 저희가 이제 무료 추천주들도 어, 기존에 있는 카톡방과 이제 동일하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쨌든 저희가 어, 이 방송을 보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한번 링크를 좀 남겨드릴 텐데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어, 텔레그램 방으로 저희가 이제 종목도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clears throat> 기존에 어, 저희 무료 체험 종목들 좀 진행을 하셨다가 갑자기 이제 종료가 되셔서 무료 체험 기간 뭐 하루 이틀만 해봤다가 안 되셨던 분들은 이제 텔레그램 방 입장 한번 해주셔도 되시고요. 어, 그래서 제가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어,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수익이 나는 종목들 저희가 계속 추천을 드리는데, 한 가지 오늘 좀 눈여겨 볼 수 있는 사실이 이제 삼성전자 어, 최근까지 어, 십이월 일일 칠만 이천 원대에서 칠만 팔천 원까지 계속 쭉 올라갔거든요. 어, 이례적인 일인데 주봉상 차트를 봐도 이제 계속 그동안 바닥 구간에 있다가 지금 이제 다시 상승 중에 있는데 어, 사실은 이제 그냥 올라간 건 아닙니다. 이제 오늘 이제 기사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뉴삼성 한종희 경계현 어, 투톱 체제로 간다. 그래서 삼성전자 대표 전원 교체하면서 두 개 부분은 이제 재편하고 기술 융복합 시대 미래 먹거리 적극 발굴을 한다 하면서 어, 정말로 새로운 혁신을 지금 이제 단행을 하겠다고 얘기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 특히나 여기 어, 그 경계현 이 두 번, 오른쪽 두 번째 이 안경 쓰신 사장님이 어, 대표님이 지금 이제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개발을 주도했고 삼성전기의 역대 최대 실적을 견인했다. 어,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면서 채, 그 지금 체제적인 이제 개편을 하고 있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최근에 정말 반도체 관련 회사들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먹거리는 여러분 뭐 이것저것 그 매수할 게 아니라 어, 지난주에 이제 방송에 좀 안내를 드렸었던 어, 오미크론 바이러스 관련주, 그리고 의료기기, 응합병동, 그 다음에 반도체 이쪽 섹터를 이제 계속해서 공략을 하셔야 되실 텐데, 예, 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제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 회사 중에서 마이크로 콘텍솔 이거 한번 보실까요? 얼마만큼 올라왔습니까? 팔십 퍼센트. 기간이 십일월 팔일 딱 한 달이에요, 한 달. 예, 차트가 그냥 바닥 구간에서 그냥 꾸준히 우상향을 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예, 여기 보시게 되면 램테크놀로지. 예, 이 기업도 이제 지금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여기서 여기 그 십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단기 폭등했을 때 오십, 칠십 퍼센트 이상 이제 상승을 했고, 지금부터 이제 정말 바닥 구간에 있는 이런 기업들 계속 이제 불꽃 슈팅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빠르게 종목을 안 올라갈 종목들 굳이 미련을 둘 게 아니라 정리를 하셔서 정말 이제 새롭게 현금화를 해서 이런 이제 그 관련 기업들 매수를 하셔야지 여러분 원금 회복을 할 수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사실들이 어떻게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현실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오늘 정말 다시 코스피 천 포인트를 회복을 했고 코스닥도 천 포인트를 회복을 했어요. 그러면서 증시가 굉장히 좋아졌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어, 정말 외국인은 팔백육십억 정도를 매도했지만 기관들은 팔천억이 매-, 순매수가 들었고 개인들만 육천팔백억 원을 매도를 했죠. 코스닥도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개인들만 총 일조 원 가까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 기관들은 어, 정말 일조 원 넘게 매수가 들어왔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증시가 갑자기 다시 한번 삼천 포인트까지 상승이 될 때 개미들은 손해만 그동안 이제 계속 오래 버티고 기다리다가 손실 보고 매도하고 버티고 나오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쉽게 말해서 뭡니까? <clears throat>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항상 맨날 뒤, 뒷북 투자를 한 다음에 고점까지 올라가서 손해보고 나서 계속 기다렸다가 그냥 파는 거죠. 이런 거죠. 항상 이때 개인들은 들어가서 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외국인 기관 막 다, 어, 매도해버렸을 때 여기까지 떨어지면 후회하고, 아니면 이제 바닥에 사서 좀 올라가면 팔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했을 때 다시 바닥에 사서 팔고, 항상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뭐 쓸데없이 시간만 보내거나 아니면 손실을 정말 영구할, 영구하게 복구가 못할 정도로 손해만 보고 계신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어떻게 저희가 지금 뭐 텔레그램 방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육일 날 엠벤처 투자 저희가 정말 추천을 드렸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자고요. 저희가 엠벤처 투자 추천을 드렸는데, 음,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십이월 육일 바로 이틀 전에 엠벤처 투자 종목 추천해서 바로 칠 퍼센트 이상 수익, 차트상에 한번 확인해 보셔도요. 어떻게 됐습니까? 십이월 육일 날, 어, 정확하게 한 천삼백 원 이 가격대에 이제 추천을 드린 거거든요. 예. 천사백 원대에 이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을 때 칠 퍼센트, 천오백사십 원이 이제 고점인데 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을 때 칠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다. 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이 종목 저희가 정확하게 추천을 드렸죠.
근데 지금 바닥 찍고 올라가긴 하는데 이 사람이 효자가가 얼마냐가
음.
효자가 많은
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엠벤처 투자 저희가 이제 그 추천했다 이런 내용도 확실하게 보실 수가 있으신데,
사, 사천이나 사천사십이억
예, 분명히 여기 있, 있거든요. 한번 쭉 한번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은 이제 그 확인 가능하시고, 네, 그래서 이제, 어, 이 종목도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유유제약, 어, 십이월 칠일 날 이 종목 추천을 드려서 바로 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저희는, 어, 매도까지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매도하시라 분명히 안내를 드렸거든요.
아니 이거 나 있어. 그 포트는 있는데 포트 내용
예, 그래서 이 유유제약도 저희가 어, 이 연타로 이제 추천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그 사실은 어제 그 추천을 드렸던 제주반도체,
이게 거래량 세서 붙어야 이게.
근데 갖고 있으면 오를 확률이 상당히
예, 이 제주반도체 십이월 육일 날 <clears throat> 추천해드렸고 약 보유기간 이틀 만에 어, 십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이 났거든요.
지금은 이게 제일 좋긴 하지. 원격 진료.
오늘 이상 이제 오늘 어, 십이월 육일 날 이때쯤 추천드려서 이제 바로 이제 상승이 됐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제 이런, 어, 반도체 관련 회사들 정말로 이제 딱 매수 타점 잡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제주반도체 세계 일 위 팹리스 기업 될 것이다 하면서 웨이퍼 생산량이 세계 오 위, 삼 분기 때 영업 매출 실적이 백육십육 퍼센트 급증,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 나오면서 이제 크게 한번 이제 시세 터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정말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반도체 관련 회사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어, 사실은 뭐 일전에 저희가 이런 반도체 관련 기업 중에 지오엘리먼트 십일월 십오일 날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 어, 정회원 매수 추천 종목으로 진행해서 약 그 보유기간 약 삼 거래일 만에 구십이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는데, 어, 이 회사도 사실은 이제 반도체 관련 회사고, 네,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이제 매출 실적 급성장하는 이제 반도체 회사들 굉장히 지금 빠르게 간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어, 지오엘리먼트는 이천오 년 설립된 반도체 생산 공정 중에 증착 금속 배선, 어, 공정과 관련된 부품 소재를 공급하는 기업이다. 네, 이런 내용들 이제 나오면서, 어, 특히나 지금 이제 빠르게 또 이제 고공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저희가 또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어, 이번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내용도 한번 이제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이재명이 이제 그 이재명 그 지금 대선 후보자가 공공의 민간 클라우드 도입을 하겠다고 하면서 위메이드 위믹스 플랫폼에 클라우드를 제공한다 하면서 뭐 아시겠다시피 지금 위메이드는 어떻게 됐죠? 엄청나게 올라갔죠. 한 이 개월 동안 거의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던 기업인데, 정말로 지금 이제 팔월 달에 삼만 육천 원대에서 십일월 달 삼 개월 만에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계속 꾸준히 크게 올라간 이제 기업인데, 결론적으로는 이 회사가 이제 어떤 회사였냐, 바로 공공 클라우드, 어, 플랫폼 이런 쪽의 내용이 지금 이제 포함되어 있는 그런 회사거든요. 그래서 이 공공 클라우드는 이 내용이 있어요. 어, 정부는 메타버스와 클라우드를 같이 본다 하면서 디지털 뉴딜, 그러면서 이제 그 특히나 디지털 융복합을 다양한 분야로 확산하면서 메타버스, 클라우드 등 총연결 산업을 육성을 시키겠다라고 하면서 어, 디엔에이랑 비대면 인프라, 에스오씨, 디지털화 기존 과제를 일부 확대한다. 이런 정부 정책에 맞물려 떨어지는 회사들은 위메이드처럼 이제 크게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반도체, 메타버스, 클라우드, 엔아이아이 이런 종목들 위주로만 여러분께서 포트폴리오를 빨리 짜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아까 보-, 그 이제 공공 네트워크 통합 이런 관련 회사 중에서 최근에 올라간 게 릭스솔루션 어떻게 됐습니까? 시월 이십팔일 오백이십사 원에서 십일월 삼십일까지 약 한 달 보름 만에 천오백 원. 그러면 몇 프로예요? 거의 한 뭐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잖아요. 아시겠죠? 정말 이런 종목 중에서 저희가 확실하게 또 올라갈, 어, 희대의 매집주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저희는 그냥 뭐 차트나 보면서 그냥 뭐 뉴스 지인들 뭐 이런 것도 보면서 추측하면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어, 외국계 증권계 리포트 자료를 분석해서 항상 어떤, 어떤 내용이 있죠? 여기 보면은 강력 매수라고 나오잖아요. Strong buy. 그래서 이제 내일 이 종목 두 가지 지에이치 신소재, 세종 메디칼 이 두 종목 빠르게 오전에 시초가 매수를 하셔도 바로 수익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지에이치 신소재 오늘 상한가 쳤죠. 내일 오전까지만 빠르게 공략하셔도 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 세종 메디칼 예, 바닥에서 이제 상승했는데 오늘 또 이제 상한가 마감됐죠. 이 두 종목 어, 내일 오전 시초가에 공략을 하셔서 빠르게 좀 수익을 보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방송 마치고 이제 문의사항 이제 남겨드릴 텐데, 어, 여기다가 제가 이제 드리는, 어, 이 문구만 이제 빠르게 작성하시게 되면 저희가 또 이제 긴급 후속주 저희가 진행할 예정에 있으니까 한 달 동안, 어, 무려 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제이의 릭스 솔루션 같은 종목을 드리겠다는 겁니다. 지금 다시 보, 보시면 시월 이십팔일 오백 원대에서 십일월 삼십일 천오백 원까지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잖아요. 어, 후속주 정말로 또 이 똑같이 바닥 구간에서 바로 공시 발표와 함께 크게 올라갈 종목 드릴 테니까 지금 방송 보시고 링크 여셔서 빠르게 문의 좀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업적으로 계속 수익 나오고 있거든요, 회원님.